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최근 들어 쓰리디 프린터 관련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올해 초부터 쓰리디 프린터에 관심이 많아져서 어, 여러 가지 강의도 따라다니고, 그리고 실제로 쓰리디 프린터를 체험해 볼 기회를 얻어서 제가 만든 모델을 가지고 직접 프린터를, 프린팅을 해보고 그런 기회를 가졌었는데요. 주위에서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가지신 분들이 벌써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그런 그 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공통적인 고충이 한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하드웨어 관련해서 쓰리디 프린터가 지금 굉장히 어떻게 보면 초기 시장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좀 완성도가 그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가 않습니다. 즉 출력을 뭐 우리가 종이 뭐 프린팅을 하듯이 그냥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어떤 스킬이 필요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출력하는 게 너무 어렵다. 그리고 뭐 고장이 자주 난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애물단지가 되고 있다. 이런 분들도 심지어는 계세요. 그래서 하드웨어에 대한 어떤 어려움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, 두 번째로 이제 더 많은 분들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처음에는 어떤 뭐 무료 또는 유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쪽에 가서 여러 가지를 받아보세요. 받아가지고 출력을 하면서 재미를 느끼십니다. 근데 그거를 한두 번 하다 보면 싫증을 느끼세요. 그러면서 결국 내가 정말 출력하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이거를 만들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만들 줄을 모르다 보니까 결국은 이거에 대한 효용 가치가 굉장히 떨어진다 라고들 많이 얘기를 하십니다. 실제로 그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쓰리디 모델링 툴을 배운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. 하지만 거꾸로 어렵지도 않습니다. 컴퓨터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으시다면 차근차근 공부를 할 수 있다면 분명히 내가 원하는 모델링을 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쓰리디 모델링 툴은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. 뭐 오토캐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캐드 관련된 제품들, 어, 뭐 솔리드웍스라든가 그 라이노라든가, 그리고 또 이제 뭐 쓰리디 맥스, 어, 마야, 뭐 블렌더, 그리고 스케치업 등등 다양한 것들을 가지 있는데요. 세상에 나와 있는데, 음, 많은 제품들, 그 중에 이제 많은 제품들은 굉장히 고가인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몇백만 원짜리 소프트웨어를 취미용으로 사기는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일이 있는데, 또 다행스러운 거는 그 완전히 무료인 툴도 존재를 하고, 또, 어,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들도 많이 존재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가지 강의를 준비를 해보려고 그래요. 첫 번째가 지금 본 강의를 이제 곧 시작할 그 블렌더가 되겠고, 블렌더는 완전 무료 툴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라이노, 라이노 쓰리디라는 제품이 있는데요. 어, 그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해요. 그래서 이 두 개의 툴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드리고 싶고, 본 강의를 통해 가지고 그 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다, 쓰리디 모델링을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, 많은 분들이 느끼실 수 있으면, 그리고 실제로 출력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개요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웹브라우저를 하나 여시고요. 블렌더의 홈페이지로 들어가 볼까요? 네, 따따따 점 블렌더 점 오알지로 들어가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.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제 뭐 홈페이지에 여러 가지 것들을 천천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. 일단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운로드 페이지에 들어가면 블렌더 이 점 육팔 에이 버전이 가장 최신 버전이라고 나와 있네요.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에 릴리즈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의 그 컴퓨터가 피씨냐 또는 맥이냐에 따라서 적절한 파일을 선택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블렌더는 윈도우 그 삼십이 비트와 육십사 비트가 있죠. 그리고 리눅스, 그리고 맥 오에스까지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의 운영체제가 어떤 거냐에 따라 가지고 적절한 파일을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, 삼십이 비트냐 이제 육십사 비트냐가 관건이 돼요. 그 윈도우즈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비트인지 육십사 비트인지 어떻게 확인하시죠? 음, 그 윈도우즈 세븐이냐 아니면 엑스피냐 그 버전에 따라 약간씩은 차이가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는 그 내 컴퓨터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그 팝업이 뜨고요. 그 중에 속성을 누릅니다. 그렇게 되면 실제로 그 시스템 관련된 정보들이 뜨게 되는데, 그 시스템에 보면 시스템 종류하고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다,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다 라는 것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걸, 그걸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맥 오에스 같은 경우에는 음, 사과 버튼을 누르시고 그 이 맥킨토시에 관하여를 클릭을 하시면 추가 정보의 시스템 리포트를 보시면 여기에서 프로세서 명이 나와요. 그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인데 어, 실제로 그럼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가 삼십이 비트냐 육십사 비트냐에 대한 그 표가 있습니다. 제가 나중에 따로 강의로 강, 그 아주 일 분짜리 강의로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그거를 일단 인터넷 찾아보시면요. 삼십이 비트인지 육십사 비트인지가 나와요. 네. 그렇게 확인을 하신 후에 적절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본 강의를 본격적으로 들으시기 전에 다운로드를 받아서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놨습니다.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? 저는 이 점 육칠 비예요. 그 한 두 달 전에 다운을 받아놨기 때문에 그 버전이 한 단계 낮긴 한데 지금 이 점 육팔 에이와 거의 차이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버전으로 앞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첫 번째, 어, 쓰리디 프린팅 관련 모델링들을 소개를 드렸고 그 블렌더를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블렌더의 인터페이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